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안전리더입니다. 여러분, 요즘 마스크 잘 착용하고 계신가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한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그럼 친구들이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있는지 확인하러 가볼까요?
애들 먼저 최근에 아이스크림 먹었거든? 근데 진짜 맛있더라.
잠깐! 마스크를 그렇게 쓰면 안 돼요. 내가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을 알려줄게. 첫 번째, 마스크는 코와 입을 가려서 올바르게 착용해야 돼. 두 번째, 마스크는 앞뒤를 구분해서 착용해야 해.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어, 잠깐, 잠깐, 잠깐. 마스크를 그렇게 손으로 막 만지면 안 돼. 마스크에 있는 세균이 손에 옮아서 주변에 옮길 수도 있기 때문에 마스크는 가장자리를 잡고 썼다 빼야 해야 돼.
아,
알겠지?
응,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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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마스크를 그렇게 벗어놓으면 어떡해?
어, 그럼 가방에 넣을게.
아, 그럼 난 주머니에 넣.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마스크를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는 거는 위험해. 밖에서 식사할 일이 있으면 마스크 줄을 착용하거나 마스크 줄이 없으면 파우치 아니면 비닐봉지에 넣어 다니는 것도 좋아. 알겠지?
아, 고마워. 다녀왔습니다.
잠깐!
어, 깜짝이야. 뭐야, 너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너 마스크를 이렇게 버리면 어떡해?
아니, 어떻게 들어왔냐고, 나가.
아니, 마스크를 이렇게 버리면 추가 감염 일어날 수도 있고 해양 생물들이 끈 때문에 다칠 수도 있다고.
그럼 어떻게 버려야 되는데?
어떻게 버려야 되냐면, 우선 마스크를 바깥면이 안쪽으로 오도록 접고 또 접어서 돌돌 말아 묶어서 버려야 추가 감염이 일어나지 않아.
응.
앞으로 이렇게 버려야 돼. 알겠지?
아, 덕분에 앞으로 잘 착용하고 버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그만 나가줄래?
어, 알, 알겠어. 잘 지킬 거지?
아, 나가라고!
여러분, 지금까지 알려드린 마스크 착용법 잘 보셨나요? 앞으로 우리 모두를 위해 꼭 지켜주시길 바래요. 내가 지켜보고 있어. 난 찾으러 갈 거야.